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시티 60168 해안 경비대의 보트 구조입니다. 먼저 박스 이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선보여드리는 레고 시티 제품이죠. 총 브릭수는 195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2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34,900원입니다. 아무래도 저기 나와있는 이 보트 두 대가 모두 통짜 브릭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높게 형성되어 있지만 우리나라에선 레고 시티 할인이 굉장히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저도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다양한 연출샷 이렇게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특별한 기믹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간단히 이렇게 보트 두 대와 이렇게 바위를 표현한 것, 그리고 상어 미니피규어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다시 돌아와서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미니피규어는 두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상어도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 이제 상어는 이제 시티에서 자주 보셔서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죠? 요 상어 한 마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 빼놓고 요 두 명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니피규어는 항해자입니다. 설명글에는 항해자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보기엔 얘는 항해자라기보다는 그냥 조난자가 더 어울릴 것 같은, 네. 결국 나중엔 조난을 당하게 되죠. 이렇게 여유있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요트를 타려다가 나중에 조난을 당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 얼굴 표정 이렇게 귀엽게 놀란 표정하고 있고요. 이렇게 구명조끼 하나 입고 있고 뒤쪽에는 후드티를 입고 있습니다. 이 얼굴은 이렇게 약간 무뚝뚝한 얼굴로 바꿔줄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조난당했을 때 이렇게 차분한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까 <laughs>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놀란 표정으로 이렇게 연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조보트의 운전사입니다. 운전사가 될 수도 있고 구조 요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인물이겠죠. 이렇게 구명조끼 하나 입고 있고 얼굴 쪽은 보시면 멋있게 선글라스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꺾어보면 이렇게 요 부분도 반짝거리는 거 아실 수 있어요. 뒷모습은 약간 평범하게, 네, 구조요원 맞군요. 구조요원 마크가 이렇게 있으니까, 네, 구조요원이고 이 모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뒤통수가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원페이스만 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한 형태의 두 개의 미니피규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트와 바위 부분, 벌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벌크를 다 조립하시면 이렇게 세 가지 파트가 나옵니다. 여기는 바위, 그리고 여긴 요트, 그리고 여기는 구조 보트가 되겠죠. 구조 보트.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요 아까 보신 것, 제가 박스 볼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요 두 개는 통짜 브릭에다가 데코를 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자, 먼저 구조 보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 색상이나 디자인은 굉장히 이쁩니다. 이쁜데 조립하는 방식이 굉장히 간단하고 밑에 쪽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조립하는 재미가 있거나 뭐 퀄리티가 대단히 우수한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디자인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뭐 약간 손바닥 정도의 크기, 그 정도의 크기고, 요 뒤쪽 보시면 모터도 이렇게 집게 브릭으로 따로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소품 몇 가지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 무전기 우주선이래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확성기도 달려 있습니다. 요거 아마 구조할 때 쓰는 것 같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서치라이트 달려 있는데 그렇게 막 가동성이 좋아서 막 잘 돌아가진 않아요. 그렇지만 뭐 이렇게 연출해 줄 수 있을 정도의 각도 조절은 가능합니다. 요 옆에도 하나씩 조그만 거 달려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뭐 이렇게 뭐 스피커 같은 건가 봐요. 여기 확성기? 확성기라고, 이것도 확성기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하는 게 있고, 여기는 이렇게 불빛 들어오는 부분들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 뭐 뚜껑 열리는 기믹이 있는데 뭐 기믹이라고 볼 수도 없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네. 그리고 요 정도네요. 네, 구조 버튼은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트는 더 간단합니다. 굉장히 별거 없어요. 너무 아무것도 없어서 야, 이거 뭐야, 이게 끝이야 할 정도로 조립이 너무 간단해요. 그리고 요 뭐 뒤쪽에 요거 방향타 정도, 그 정도만 조립을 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안쪽에 그냥 몇 개의 브릭을 더 해주는 정도입니다. 뭐 좀 특이한 부분이라면 요 돛 부분, 네, 돛 부분이 되겠는데 뭐 비닐로 되어 있는 재질이고 좀 높아요. 뭐 거의 한 뼘까지는 안 되지만 한 15cm, 10cm 좀 넘는 길이에, 네, 이렇게 돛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릭 몇 개를 결합해서 이렇게 돛을 꽂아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이 부분은 너무너무 아쉬운 부분이에요. 사실 요트 부분은 거의 뭐 이건 조립이라고 하기도 애매한, 네, 그 정도의 수준의 조립 수준이었습니다. 요 부분은 아, 요거 이제 레고사에서 너무 성의 없게 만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엔 바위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오히려 이 부분이 요트보다 더 나았습니다. 네, 별거 아니죠. 진짜 파란 밑판에다가 그냥 이렇게 브릭들을 더해서 바위를 만들어주는 건데, 이게 형태를 만들어주는 방식이 오히려 요트보다 더 재밌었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거 나중에 이렇게 요트가 이렇게 박아가지고 이렇게 난파되는 거, 난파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구조를 기다리는 모습 연출할 때 쓰이게 되는데, 차라리 요게 <laughs> 요트보다 나았던 것 같아요. 저는 요 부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그냥 뭐 간단한 부분이니까 뭐 이게 대단해요, 제 좋아요는 아니지만 그냥 나쁘지 않았던 그런 파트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완성된 모습 보면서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총 브릭수 195개 그리고 minifigure 2개가 들어있습니다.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34,900원이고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시티 제품 너무 할인을 자주 하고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반가격 정도, 거의 반가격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을 조립하면서 재미있다는 느낌은 전혀 못 받았습니다. 물론 가지고 놀 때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조립하는 재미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요트 부분 같은 경우는 아, 이걸 어떻게 이렇게 성의 없게 만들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대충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부분 굉장히 아쉽고요. 미니피규어 개수도 2개밖에 안 들어있어서 조금 허전하다는 느낌 드네요. 반면에 뭐 상어 미피가 하나 추가된 부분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티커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굴곡진 부분에 붙이는 부분이 몇 개 있어서 그 부분은 조금 스트레스가 되는 것 같아요. 뭐 스트레스까지는 아닐 수 있지만 조립하는데 좀 방해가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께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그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인도 많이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좀 많이 아쉬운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레고 시티 제품 한번 살펴봤습니다. 비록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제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장점을 많이 찾아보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이 제품은 약간 실망이 많이 됐네요. 아쉽습니다. 레고 시티 60168 해안경비대의 보트 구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